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자, 삶을 애정하는 암환자 Amsilong입니다. 제가 어, 버티고 밀고 나아가서 좋아하는 것에 꾸준히 좋아하던 그런 힘에 대해서 오늘은 얘기해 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항상 들려주고 싶은 이야기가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이 스치면 재빨리 메모하고 어, 자기 전에도 누우면 머릿속에 하고 싶은 말이 퐁퐁퐁 떠올라요. 그래서 너무 공유해보고 싶고 나누고 싶은 그런 글들이 둥둥 떠다니는데 아, 직감이 이끌리는 대로 하고 싶은 메시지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하고 싶은 말들, 전하고 싶은 스토리들을 집중해 주세요. 오늘은 태양을 보다가 좋아하는 것에 집중하기가 생각났어요. 그래서 선택과 몰입으로 내 삶에 애정을 듬뿍 주는 희망 가득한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제 오랜 구독자님들, 우리 전우님들께서는 시롱이가 얼마나 태양을 좋아하는지 아실 거라 생각합니다. 만물을 비추는 양기 가득한 따사로움 덕분에 외출하면 빛을 쫓는 아이가 됩니다. 그 넘치는 아우라를 망막에 담뿍 담고 간절히 바라는 것이 있음을 마음으로 전달합니다. 이러한 기도를 하는데요. 삶에 어떠한 일이 발현되더라도 저를 해님처럼 생명의 빛으로 이끌어주세요. 고요하고 차분히 한참을 생각하다가 해님이 이끄시는 바 순리에 따르기로 마음먹습니다. 그렇기에 제가 느끼는 태양 에너지는 치유와 힐링의 빛 그 이상의 좋은 기운을 불어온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두 팔 벌려 환영하는 저에게 빛이 미치는 범위가 무한하듯 쏟아지는 풍요를 가득가득 허용하고 싶습니다. 찬란한 이글거림을 즐기기만 하여도 좋지만 세포의 재생에너지와 생기를 끌어올려주는 파장을 상상하며 면역이 완성된다고 믿습니다. 그 소원이 이루어지리라 가만히 기다리다 보면 태양의 눈부신 빛과 영롱한 기운이 저를 부지런히 움직이게 합니다. 질질 끌더라도 한번 마음먹으면 실행하고 준비하는 과정에 굉장히 몰입합니다. 터무니없이 낙관적인 결과만을 성취하려는 것보다 꼼꼼하게 몰두하여 깔끔하게 일을 마치고 마쳤다면 뒤돌아보지 않고 결과에 순응합니다. 과정이 만족스러웠기에 혹여나 생기려던 패배감과 열등감은 희석되기 마련입니다. 자신감과 긍정은 제게 값진 무기입니다. 특유의 낙관론은 다디단 인내를 위해 저를 지키는 힘이 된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타인에게 맞추려 나의 목소리를 줄이지 않습니다 자기 자신 속 이야기는 스스로가 가장 잘 압니다 따라서 마음이 시키는 일은 항상 제가 일 순위입니다 진심을 다해 내가 나를 이끄는 연결고리를 유지합니다 좋아하는 것을 꾸준히 좋아하고 싶습니다 진정 좋아하는 것에 몰입합니다 자신을 위해 시간을 할애합니다 삶에 애정을 쏟고 많이 누리려 합니다 좋아하는 것을 계속 좋아할 수 있다는 것에 감사하여야 합니다 자아에게 애정 어린 습관을 지속하는 힘에 대하여 제가 좋아하는 카모메 식당 영화를 예시로 설명해 보려 합니다 넷플에서 볼만한 영화인데요. 제가 추천하는 이 영화의 대략적인 줄거리는 어, 작년 여름 제 인스타 계정에 게시했던 카모메 식당의 줄거리 내용을 토대로 설명해 볼게요. 카모메 식당은 핀란드 헬싱키 한 동네 새로 생긴 조그만 가정식 일식당이다. 한 달째 손님이 없지만 야무진 주인장은 환경에 불평하지 않고 꿋꿋이 하루하루 할 수 있는 것에 열심을 다하며 묵묵히 일상을 살아간다. 그러다 한 손님이 찾아온다. 자, 카모메 식당 줄거리 내용을 제가 적어놨던 것인데요. 뭐 스포가 되니까 전체 다 얘기할 순 없고 중간중간 이제 썼던 내용을 제가 직접 메모했던 내용을 말씀드릴게요. 여기 식당을 찾는 이들은 스스럼 없이 삶을 대하는 주인장의 태도에 스며들어 각자 저마다의 아픔이 어느새 치유되고 평범한 일상의 활기를 찾습니다. 커피와 시나몬 롤 오니기리가 있는 편안한 곳. 매일 평범한 듯 변함없이 스치는 소중한 일상이 쌓이다 보면 스스로 밸런스가 생겨 안정을 찾고 다음 도약의 힘이 되어주는 곳, 카모메 식당입니다. 그러다 이들은 문득 궁금해집니다. 여기 사람들은 왜 그렇게 여유로워 보일까요? 현지인 손님은 대답합니다. 숲이 있거든요. 이들이 핀란드를 찾는 이유는 이곳에서는 모든 일이 잘 풀릴 것 같고 여기 사람들은 여유로워 보이며 하고 싶은 것을 하는 것 같아서랍니다. 핀란드 사람들도 똑같이 상처받고 외로운 사람들입니다. 언제나 항상 그 자리에 있는 여유로우면서도 소박한 숲.
힘들 때면 다시 평범한 삶을 살게 도와주는 숲은 편안한 안식처였나 봅니다 고민과 고통에 얼룩진 힘든 상태의 마음 상태 밸런스가 무너지면 문제에만 몰두하게 되는 것 같아 중심을 찾으러 우리들은 훌쩍 여행을 떠납니다 때로는 여행지에서 자신을 다시 찾게 될지도 모른다는 기대감이 우리를 설레이게 만듭니다 낯선 사람을 만나다 보면 저마다 사연 없는 사람은 없더군요 세상엔 우리가 아직 모르는 게 많기도 하고요. 오갈 데 없는 이방인에게 자리를 마련해 식당을 함께 일하게 된 배려처럼 선뜻 곁을 내어준 주인장을 닮아 문제를 문제시하지 않게 되는 자생 능력이 커져갑니다. 잘 부탁드린다며 호의를 내어준 이에게 감사해하는 낯선 이들은 어느새 식당을 같이 운영하는 이들이 되었어요. 주인장도 자신을 지키기 위해 같은 일상에 충실합니다. 일하기 전 아침에는 늘 수영장을 다녀오고요. 일 마치면 집에 돌아와 어릴 때부터 습관인 자기 전 숙면을 위한 운동 루틴을 합니다. 주인장 및 일손을 돕기를 자처한 이들의 이 같은 하루하루 위대한 힘은 동네의 낯선 벽을 허물며 모두가 찾아오는 자리가 꽉 차버린 식당이 됩니다. 마음을 단련할 줄 아는 편하고 친근한 느낌의 주인장이 말하길, 좋아하는 것을 하고 살기 힘들면 싫어하는 것을 안 하고 사는 것이죠. 원하는 일을 해서가 아니라 싫어하는 일을 하지 않아서 좋다 라는 이야기겠죠. 예를 들어 누구든 뭔가 먹어야 살 수 있는 법이죠. 어떻게 결정하든 우린 응원해줘야 합니다. 그건 본인만 아는 것이고 스스로 결정할 수 있어요. 각자의 인생이 있으니까요. 하지만 늘 똑같은 일상을 살 수는 없잖아요. 사람은 변하기 마련이니까. 그러다 어느 날 동료는 일을 도와주다 갑작스런 귀국이 있어 혼자 운영하게 된다면 어떠실지 물어봅니다. 세상 어디에 있어도 슬픈 사람은 슬프고 외로운 사람은 외로워요. 헤어짐은 분명 아쉽겠지만 좋은 쪽으로 변하면 좋을 텐데요. 당신이라면 가능할 것 같아요. 충분히 그럴 거예요. 아마도요. 같은 일을 반복하는 것에서 오는 이 탄탄한 안정감은 아무도 찾지 않는 식당을 가득 찬 식당으로 만들었다. 서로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며 함께 일하는 이들은 주인장의 인사는 혼자 보기 아까울 정도로 굉장히 좋은 느낌이 있다며 칭찬한다.
정성과 진심이 담긴 음식을 파는 카모메 식당. 주인장은 오늘도 미소를 머금고 상냥히 인사하는 소소하고 잔잔한 일상에서 주체적인 자신의 모습을 찾아 나아간다. 그럼 만약 내일 세상이 끝난다면 마지막으로 뭐 할 거예요? 이렇게 물어봤거든요. 극 중에서. 그랬더니 주인장이, 이 부분은 영화를 직접 보세요. 힌트 드립니다. 저도 이 내용에 너무너무 동의해서 이런 잔잔한 힐링 영화가 여러분들에게도 힐링이 되지 않을까. 그래서 이 영화 자체는 길 잃은 사람들의 소소한 이야기이지만 우리에게도 어, 많은 공감되는 부분이 있기에 제가 한번 스토리를 적어봤습니다. 음, 이야기하는 것들이 원하는 일을 한다는 것이 무척 부럽다고 주변에서 얘기하거든요. 근데 주인장은 어, 그저 싫어하는 일을 하지 않을 뿐이죠. 이렇게 대답합니다. 그렇듯 여유롭고 소박한 삶을 살고 있으면 음, 누군가는 그거를 부러워할 때도 있고 자신이 가지지 못한 것에 어, 질투를 느낄 때도 있잖아요. 근데 그 자신은 그런 소박하고 여유로운 일상을 동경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그 카모메 식당에서 어찌어찌 하다가 그 소박한 일상을 함께 누리다 보니 이제 마음에 어, 힘이 생겨서 지치고 힘들었던 일상이 풍부하게 채워지는 어, 그런 소소한 일상을 채워갔던 영화 같아요. 그래서 이제 모두가 지치고 힘들다면 그럴 때 보기 좋은 영화라 이렇게 생각하고, 어, 제가 이 영화에서 느낀 거는 소소함을 즐기자. 이 평범한 일상이 얼마나 위대한지, 이런 잔잔한 일상을 어, 소박하게 때로는 즐길 줄 알아야 된다. 너무 갑자기 재미있거나 유쾌하거나 너무 흥미있는 일 위주로만 살게 된다면 어, 감성이 충전되다가도 음, 아니면 슬로우 라이프를 지향하다가도 아니면 여행자의 시선으로 제가 살아가고 여행하듯이 살더라도 어, 현타가 오기 때문에, 그래서 실용적이고 자기가 할 수 있는 선에서 하는 것을 부지런히 열심히 그냥 몰입하고 그냥 꾸준히 해나가는 것에 대한 즐거움을 제가 요즘 생각하는 거와 맞닿아 있어서 지난 여름에 제가 써놨던 글을 한번 다시 읽어봤습니다. 음, 영화 안에서 얘기하는 것들은 좋아하는 것을 하고 살기 힘들면 싫어하는 것을 안 하고 산다. 요게 주요한 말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저에게 이제 시공간을 초월한 무한대의 풍요가 있다면 아주 많은 시간이 흐르기 전에 어, 산속에 아담한 집을 짓고 맑은 공기를 마시면서 깊은 호흡으로 매일 달디단 공기를 약 삼아서 번뇌 없이 살고 싶다, 이렇게 생각을 자주 해요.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따뜻한 햇살이 내리쬐는 풍성한 나무 그늘 아래에서 아주 음질 좋은 스피커에서 흐르는 잔잔한 음악을 친구 삼아서 어느 누구의 간섭도 없이 며칠이고 하고 싶은 만큼 좋아하는 책을 읽고 산 넘어서 굽이굽이 흘러가는 구름을 보면서 따뜻한 차 한잔 마시고 내면이 단단한 삶을 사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거든요. 우리가 어, 요금을 내면서까지 고속도로의 터널을 통과하는 이유가 있잖아요. 어, 원하는 길을 가기 위해서 안전하고 빠르게 어, 한 번에 갈 수 있는 그런 터널. 굽이굽이 국도도 좋지만 풍경을 보면서 잔잔하게 힐링하면서 가는 때로는 국도도 좋은데 빠르게 가고 싶은 곳을 돌파해서 질주하는 고속도로의 그 터널을 돈을 내면서까지 통과하는 이유가 있거든요. 그와 마찬가지로 비가 와야 무지개가 뜨고, 응? 마찬가지로 오뚜기는 넘어져야 일어나고, 때로는 구름 사이에 햇빛이 비치고 지상으로 쫙 내리쬐을 때 구름이 곧 걷히고 맑은 날이 맞이할 거라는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잖아요. 우아한 백조의 수면 아래 애쓰는 발같이 어, 스스로 감정을 잘 다스리는 사람, 그런 사람이 되고 싶거든요. 그러니까 터널에 돈을 주면서까지 통과하는 제가 운전할 때 그런 제 모습을 보니까 어, 아등바등 힘들게 사는 것보다, 그런 모습을 보이기보다 긍정적인 모습이 여유가 있고 그것이 당당해 보이는 사람, 자신감, 자만심, 자연스럽게 이런 것들을 뛰어넘는 그런 위풍당당한, 가야 할 길이 어디에 있든지 어디서나 당당하게 걷고 그렇게 버티고 밀고 나아가서 쟁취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항상 샘솟거든요. 아, 그래서 이러한 생각들이 꼬리에 꼬리를 물다가 불현듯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내 무의식이 태양을 닮아가나 보다. 아, 내 안에 결국 태양이 존재하는구나. 나도 뜨겁게 타올라서 세상의 열정을 불살릴 수 있는 거룩한 존재가 되어야겠다.
내 마음속 용기를 꺼내기만 하면 머지않아 꿈이 실현되는 거야 라는 생각이 스쳤어요. 저는 이러한 생각만 하여도 행복이 두둑히 차올라서 영혼이 막 충만해지는 그런 걸 느끼거든요. 꽃향기, 풀향기, 나뭇잎 출렁거리는 소리, 그런 아름다운 향유를 가득히 하는 곳에서 영원 불멸의 생기로운 날들을 소원을 하고 싶습니다. 목표를 분명히 하고 동기를 걸음 삼아서 실행을 선택하고 습관으로 바꿔낸다면 몰입이 쌓이고 쌓여 제 소원도 이루어지지 않을까요? 우리 전우님들은 근래에 제 영상에서 자기 확신이 점차 커지는 저를 발견하셨을 텐데요. 앞으로도 그러한 양상은 변함없을 예정이고요. 제 꿈의 의도가 빗나가지만은 않는다면 간직한 꿈을 멋지게 이룰 때까지 꼭 해내고야 마는 그날까지 한치의 의심과 미혹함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꿈이라는 거창함이 꼭 아니더라도 지금 당장 희미해지던 제 의지를 변화할 수 있기에 완치를 기다리는 치병 기록하는 이 브이로그 세월마저 아름다운 과정으로 남길 바라며 이렇게 영상으로 남기고 기록합니다. 저는 이러한 이야기가 스스로에게 매너리즘에 빠지지 않게끔 내적 자극이 되어 제 자신과 타인에게 꾸준한 동기부여가 될 수 있다면 좋겠습니다. 더불어 흥미롭게 와닿으실 수 있도록 좀 더 나은 방향으로 고민하고 있습니다. 완치하고 건강해질 때까지, 아니 그 이상 백 세까지 여러분들과 항상 함께하고 싶다고 생각합니다. 더 나은 콘텐츠를 위해 매사 마음을 다해 임하고 있습니다. Amsilong 채널 곁에서 힘이 되어 주셔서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제 에너지를 충전해 주시는 햇살과도 같은 전우님들 모두 반짝반짝 빛나시길 응원합니다. 우리 모두 건강하고 평온해질 날들이 기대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주절주절 끝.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